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이 장 삼 절 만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 네 번째 말씀입니다. 성경은 세상의 잘못을 교정하려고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잘못을 교정하려고 성경을 배우는 것처럼 위험한 일이 없습니다. 특별히 창세기는 이스라엘의 사명과 정체성을 말씀하려는 것이지 진화론이나 철학과 싸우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가 참되신 하나님이신 줄 알고 모든 만민이 하나님을 믿어 아브라함의 복에 참여시켜야 합니다. 이 창세기는 진화론과 싸우기 위해서 말씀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창세기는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둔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를 애굽에서 건지신 하나님이 창조주 여호와시니 세상에 무엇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대리자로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고 주신 말씀입니다. 아담은 실패했지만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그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서 모든 민족을 복종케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장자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상에서 먹도록 하셨습니다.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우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정체성을 말하기 위해서 창세기를 기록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창조의 하나님을 증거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세상을 정복해야 합니다. 세상 나라가 자기 신과 자기 나라를 믿지 않고 이 천지 창조주를 믿으면 천지 창조의 진리가 확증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패망한 이스라엘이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적국의 왕에게 보이시기도 했습니다. 앗수르 왕이 하나님을 대항하다 하루 저녁에 나라가 망했습니다. 바벨론 왕이 하나님 앞에 망령된 말을 하다가 정신이 나가 칠 년 동안 짐승처럼 들에서 살았습니다. 이런 사건으로 하나님이 천지창조 하나님으로 증거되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다니엘과 세 친구 같은 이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인 대표적인 인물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바벨론 왕의 형상에 절하지 않아서 풀무불에 던져졌지만 타지 않고 살았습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도 던져졌지만 그곳에서 살아왔습니다. 그때 왕이 다니엘의 신에게 입을 함부로 돌리는 자의 집을 거름구덩이로 만들어버리겠다고 선언을 합니다. 사자 입에서 건지신 이러한 위대한 신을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높임으로 자신을 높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존귀케 함으로 하나님의 이름도 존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천하만국의 장자된 백성으로 인정되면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주인으로 보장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고 해석할 때 구원 역사적 관점에서 그 순서를 따라 해석해야 합니다. 역사적인 순서로는 창조가 먼저이고 이스라엘의 구원이 그 다음이지만 해석적인 순서로는 이스라엘의 구원이 먼저이고 창조가 그 다음입니다. 창세기를 해석하는 것도 이스라엘의 구원 관점에서 창세기를 해석하는 것입니다. 천지창조를 바라보는 관점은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심에 대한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구원을 하신 하나님의 위대하신 은혜의 관점으로 천지창조의 이 창세기 이야기를 해석해내는 것입니다. 성경은 구약이 먼저이고 신약이 그 다음이지만 예수님의 부활이 없으면 구약은 지금도 중동 종교 중 하나로서 이스라엘의 신이 큰지 아니면 주변 신들이 더 큰지 싸우고 있는 그러한 종교밖에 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모든 것이 끝나고 완성되었습니다. 그는 열방과 다투는 수준이 아니라 죽음의 권세를 단번에 끝내시고 땅의 나라를 정복한 하늘나라의 보좌에 앉으셨습니다. 신약교회는 부활의 영광으로 창조의 세계를 해석하고 구원을 해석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아니면 구약은 완성된 책이 아닙니다. 앞으로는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역사와 나라가 완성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지 않고 계시기 때문에 세상은 진화론을 주장하고 교회의 소망을 비웃습니다. 세상은 처음 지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똑같습니다. 그래서 노아 때 노아를 비웃었던 세상은 지금도 교회를 비웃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옛 세계를 물로 세례시켰던 것처럼 마지막 세계는 불로 세례시키실 것입니다. 불로 세상을 세례하면 만물은 새롭게 될 것입니다. 노아가 고난을 받은 것처럼 온 세상이 비웃을지라도 우리는 믿음으로 싸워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소망이 조롱을 받는다 할지라도 믿음의 소망을 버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에서 창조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구약에서는 보이는 세계를 하나님의 궁전으로 지으셨고 그 중심에 에덴을 두셨습니다. 이 궁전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장자된 백성입니다. 그런데 신약에서는 그렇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을 지으셨는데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모든 세계를 지으셨다고 말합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형상은 아담이지만 신약에서는 하나님의 품에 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서 가나안 땅을 하나님의 복된 나라로 건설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나라를 하나님의 종으로 복종시켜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은 부활하셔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그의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이 교회는 탁월한 존재입니다. 구약은 이스라엘의 탁월함을 설명할 때 창조기사로 설명을 했습니다. 신약에서는 교회의 탁월함을 설명할 때 옛 창조를 하나님의 아들이 완성했다고 설명을 합니다. 아담은 땅에서 하나님의 대리자였지만 끝날 하늘 보좌에 오르신 하나님의 아들은 하늘과 땅, 산자와 죽은 자의 주가 되셔서 모든 영역도 그의 통치를 받는, 그의 통치를 벗어날 수 없는 그러한 통치자로 나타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창조세계에서 만국의 장자로 하나님께 봉사한 것처럼 교회는 부활하신 예수 안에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복종시키는 하나님의 장자입니다. 교회의 머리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창조자이시며 그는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의 통치자이십니다. 교회는 옛 창조를 완성하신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를 세상에 대신하는 기관입니다. 세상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합니다. 그런 세상에 교회는 그리스도를 확실히 붙들므로 세상을 바꿔야 합니다. 모든 세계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복종시켜야 합니다. 교회는 정복자로 세상을 대면하는 것이지 토론과 변론으로 대면하는 것이 아닙니다. 과학적 실험으로 하나님을 증명하는 것은 창조주를 모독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에 하나님을 선언함으로 정복해야 합니다. 본문 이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본문에 보면 땅이 물속에 가라앉아 있고 깊은 물과 캄캄함이 있었습니다. 땅이 먼저 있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생각하기를 갑자기 무엇인가를 만들어야 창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있게 해야 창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창조라고 얘기하지만 성경의 언어는 아닙니다. 성경은 언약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있는 곳에서 조화를 이룬다 할지라도 그것은 창조의 사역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의 정체성을 심어주는 언약 언어입니다. 천지 창조는 불변한 진리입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이 창조를 그대로 믿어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품 안에 있습니다. 세상에 해가 뜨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세상을 비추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해가 뜨는 것을 하루의 시작으로 보고 해가 지는 것을 하루의 끝으로 생각을 하면서 하루의 날짜를 세기 위한 태양으로 이해하지만, 이스라엘에게서 이 언약적인 의미의 해는 세상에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비추는 해입니다. 여전히 해가 뜨고 해가 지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의 은혜가 나타나는 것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이 땅에 비추고 있음을 이 성경은 설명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런 의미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일어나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잠듭니다. 하루를 일어난 것은 자기의 삶의 만족을 위해서 자기의 인생의 목표를 이루기 위한 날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의 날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시작하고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의 일꾼의 마무리로 끝을 맺는 것입니다. 언약의 의미로 창조를 읽어야 우리의 삶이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했습니다. 혼돈과 공허, 어두움은 창조 육 일 전에 이미 있었던 것입니다. 공허하고 혼돈하고 어둠이 가득한 이 세계에 빛을 비추시고 혼돈한 세계에 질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공허한 세계를 가득 채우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창조하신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는 것으로 창조가 시작됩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그의 영으로 일을 하십니다. 그의 영을 종들에게 주셔서 보냄을 받은 자는 보낸 자의 권위로 일하게 하셨습니다. 처음 창조 때 하나님의 신이 수명에 운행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빛이 있으라고 하니 빛이 있었고 어둠이 제거되었습니다. 이 빛은 생명의 출발입니다. 성경에서 빛, 물 또는 불, 그러한 말은 생명과 관련된 설명입니다. 첫 세계가 물로부터 나왔습니다. 정결한 세계로 세례되어서 나왔습니다. 구약에서 물은 생명이고 물은 깨끗합니다. 하나님은 혼돈된 세계에 질서를 주셔서 물을 위엣물과 아랫물으로 나누시고 아랫물 중에 땅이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삼 일째 되는 날에 각종 식물을 지었습니다. 여러분, 태양이 있기 전에 이미 생물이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삼 일에 좋았다는 말을 두 번 반복함으로 그 일을 완성합니다. 생물이 태양을 봐야 사는 것이 아니라 태양이 있기 전에 이미 생물을 지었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이 천지창조의 이야기는 땅을 짓는 것이 목표입니다. 땅의 창조가 가장 핵심이고 땅 창조 중에서 에덴이 성소 중에 성소로 지어졌습니다. 이 창조 세계의 장자는 바로 아담입니다.
천지창조는 성소구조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창세기를 모세가 기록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의 식양대로 모세에게 하나님의 집을 짓도록 하셔서 이스라엘 중에 함께 거하셨습니다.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그 식양의 언어로 창조를 설명합니다. 그래서 천지창조는 하나님의 궁정구조를 설명하고 사람의 구조도 하나님의 신이 거하는 구조로 설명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하나님이 이 흙에 들어가셔서 함께함으로 함께한 자가 사람이 되었다고 설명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이 세운 성전은 다른 모든 건물과 비교해보면 화려하지도 영광스럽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성전이 영광스러운 것은 그 천막 안에 있는 기구의 영광이 아니고 그 천막 안에 있는 금은 보화의 영광이 아니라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영광입니다. 사람의 영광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창조의 세계에 하나님이 질서를 주시고 그 창조의 세계에 하나님께서 아담을 대표로 해서 그 창조된 세계와 함께 하심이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의 영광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어진 세계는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하나님이 지으신 궁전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신 하나님의 나라로 창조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하나님이 신이 거하는 그 지체로서, 하나님의 지체로서 설명을 합니다. 성경은 헬라적인 철학 구조로 인간을 설명하고 있지 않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헬라 철학은 지, 정, 의가 인간의 구성 요소라고 말합니다. 지혜가, 정의감이, 의가 인간이다라고 설명합니다. 인간은 지식이 있어야 되고 정의가 있어야 되고 의로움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 바로 헬라 철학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누구인가? 생각할 수 있고 사고할 수 있고 움직일 수 있는 것이 바로 인간이다. 그래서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고 그래서 인간이 다른 짐승과 다르고 존귀함이라고 사람들은 인간의 영광을 찬양합니다. 그러나 창세기는 인간은 무엇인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존재다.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그 영광이 성소로 드러나는 것이 사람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성소이기 때문에 질서를 주셨고 보시기에 좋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십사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누게 하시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넷째 날에 이르러서야 광명체를 주셨습니다. 이 첫째 날에 이미 빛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넷째 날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설명하는 그런 광명체입니다. 이 광명체마저도 하나님께서 하늘에 둔 태양과 달마저도 이스라엘의 백성의 삶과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사명과 어떠한 존재로 하나님을 섬겨야 될 것인가를 설명하는 도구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빛과 광명체로 절기를 지켜 사는 것입니다. 시편 십구 편에 하나님의 창조를 노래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이며 나오는 신랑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하나님께서 하늘을 만드셨는데 이미 이 하늘을 먼저 만드시고 해를 두셔서 그의 거처로 두셨다고 말합니다. 이 세상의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의 빛 가운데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생명의 빛으로 사는 것이 그들의 생명입니다. 그래서 시편 구 편의 후반부의 율법으로 사는 생명을 창조와 함께 노래합니다. 여호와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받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하나님께서 넷째 날에 하늘의 광명체를 주셨습니다. 모든 이방 신화는 태양을 신을 섬김으로 그 태양을 위대하게 두지만 하나님께서 하늘에 두신 태양은 하늘에 달아둔 전등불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태양을 위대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 그분이 생명의 빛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빛을 먼저 만드셨고 후에 태양을 만드셨습니다. 태양에서 빛이 나오고 열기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빛에서 빛이 나오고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그 빛에서 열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사는 자들입니다. 오늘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하나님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 세상 우주와 천지와 만물이 하나님으로 살아야지 그 운행의 목적에 맞다고 주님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 달아둔 태양은 숭배 대상이 아니라 생명의 빛은 하나님이시고 그 광명체는 사명으로 주셔서 달아두었습니다.
여러분, 태양도 자기의 사명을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기의 사명을 따라서 하나님이 주신 이 생명의 세계를 비추고 이 생명의 세계가 날과 절기와 달을 이룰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태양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광명체 사명이 무엇인가? 우리 창세기 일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누게 하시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밤과 어두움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광명체의 목적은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해가 비춤으로 날과 달과 절기가 만들어집니다. 해는 땅의 날과 달을 이루고 낮과 밤이 있게 합니다. 그렇게 날과 달이 있어 절기를 이룹니다. 그 절기를 따라 땅에 산물을 냅니다. 이스라엘은 태양의 사명을 따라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킵니다. 이스라엘 절기는 하나님을 섬기는 절기입니다. 태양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날과 달과 절기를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의 절기의 의미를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태양을 주신 의미는 날과 달과 절기를 이루어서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셨기 때문에 성경에 어떠한 절기들이 나오고 그 절기가 어떤 의미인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에는 삼 대 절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에 나오는 절기는 국경일입니다. 왜냐하면 이 출애굽기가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나라로 조직하는 나라법이기 때문에 그래서 국가적 절기로 얘기합니다. 출애굽기에 얘기하는 절기는 유월절, 오순절, 맥추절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수장절, 추수절, 초막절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인데 여기에 수장은 거둘수, 거둘수입니다. 그래서 이 작물을 거둬들인다라는 의미의 국경일인 것입니다. 레위기의 절기는 기쁨의 축제이며 기뻐하고 기뻐하는 절기입니다. 초막절에는 초막을 짓고 기뻐하고 제팔 일에도 기뻐하는 절기입니다. 레위기의 절기는 생명을 부유하게 해주신 하나님에 대한 기쁨의 감사의 절기입니다. 민수기에서 절기를 말하기는 하지만 다른 의미로 절기를 말합니다. 민수기에는 많은 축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많은 제물을 드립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의 풍성함을 상속할 것이기 때문에 제물을 많이 드림으로 그 절기의 기쁨에 참여합니다. 신명기는 출애굽기와 다르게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에 심는 언약의 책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의 십계명과 신명기의 십계명이 다릅니다. 신명기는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심어서 그들이 율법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경영하면 복을 받고 율법대로 경영하지 않으면 벌을 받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는 신명기 역사로 해석을 합니다. 신명기는 삼 대 절기 때 출애굽처럼 집에서 하지 말고 예루살렘에 올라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절기 때 기업을 잃어버린 가난한 사람들과 레위인까지 같이 먹고 즐거워할 수 있도록 명합니다. 신명기의 절기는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가나안 땅에 그 나라를 완성하신 그 즐거움에 참여하는 절기입니다. 애굽에 종되었던 곳에서 해방되었으니 짐승까지도 안식을 주는 것이고 그 땅에는 가난한 사람이 없도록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 이스라엘은 삼 년마다 십일조를 모아서 동네에 풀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모든 사람이 함께 먹고 마시는 은혜로 가난한 사람이 없도록 해야 했습니다. 오늘 신약교회는 이 절기를 신명기의 완성으로 풀어야 합니다. 신명기는 연합이 강조이고 그 연합이 하나님의 나라 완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육 일은 자기 손으로 수고하고 먹고 그리고 자기의 손으로 수고한 것으로 일하여 얻는 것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식일에는 하나님의 주시는 것으로 먹는 날입니다. 그들은 안식일만 쉬는 것이 아니라 칠 년 되면 온 땅이 한번 쉬어야 됩니다. 안식년이죠. 칠 년에 한 번 쉬는 것입니다. 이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명령을 따라서 그렇게 해야 합니다. 칠 곱하기 칠은 사십구입니다. 거기에 한 번을 더하면 오십이죠. 완전한 것입니다. 칠 곱하기 칠이 사십구 년인데 거기에 일 년을 더해서 이 오십 년은 희년입니다. 종말의 안식입니다. 이 오십 년이 되면 땅을 전부 원주인에게 돌려줘야 합니다. 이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은 소작인이기 때문에 그분의 명령을 따라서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십일조를 내는데 그 십일조는 소작료를 내는 것입니다. 오늘 신약교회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한 상에서 먹고 마시기 때문에 교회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소작료를 낼 필요가 없습니다. 만일 지금도 소작료를 내야 된다고 하면 우리의 구원자가 오지 않았다는 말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를 자녀 삼으셨는데 소작료를 드리자 하는 것은 우리를 아들로 취급하지 않고 종으로 취급하는 것입니다. 소작인은 소작료를 내야지만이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것을 유업으로 받기 때문에 아버지의 것이 내 것이고 나의 것이 아버지 것이기 때문에 전부를 다 드리는 것입니다. 소작료를 드리고 내가 아버지 앞에 아들 노릇했다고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들이 아버지 앞에 얼마 드리고 나서 아버지 제 할 일 다 했죠? 라고 하면 뒤통수 맞을 것입니다. 장성한 아들을 노비 취급해서는 안 됩니다. 신약교회는 전부를 드리는 것이지 십일조를 드리고 전부를 드렸다고 자부하면 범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에 오늘 그리고 오랜 동안 교회 전통처럼 굳어져 와서 이것을 그냥 두고 보는 것이지 바꿔야 할 것입니다. 십일조를 드리고 나서 내가 할 일을 다 했다고 하면 그것은 종으로 사는 것입니다. 아들이 아닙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것으로 살고 아버지 안에 있기 때문에 자기의 모든 것으로 아버지를 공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광명을 주셔서 주야로 그가 지으신 세계를 보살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그 절기를 따라 하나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올해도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그의 세상에 비치셨고 세상의 생명으로 가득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자기 백성에게 날과 달과 절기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신약교회는 절기가 없습니다. 구약엔 땅의 질서였지만 예수님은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이 땅의 것을 하늘의 것으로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땅의 산물을 가지고 나오지 않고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이 예수 안에서 죽음이 제거되었습니다. 아담의 지은 죄가 제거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부활을 통해서 단번에 죽음의 권세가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새로운 양식으로 교회에게 주셨습니다. 구약의 제사장에게 주지 않았던 생명의 피와 생명의 기름을 교회에게 주셨습니다. 교회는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양식을 받아서 매일의 삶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교회는 주님께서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처럼 아들을 통해서 사는 것입니다. 주님의 양식을 먹는 자는 주님과 한 몸 한 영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날과 달과 절기를 주신 하나님의 구속 역사의 완성입니다. 구약의 모든 제도가 없어졌다고 우리가 입술로만 감사하고 찬양하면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계의 삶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나온 예물로 형제들을 기쁘게 함으로 교회가 더욱더 풍성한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형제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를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즐거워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것이 주님의 사랑의 완성입니다. 주님의 상에서 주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이 기쁨의 삶이 계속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